자, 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코인로그예요. 우리 도지코인이 결국 280원 구간에 저항을 넘지 못하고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약 11%가량 하락한 모습인데요. 지난달 트럼프 관세빔에 이어서 또다시 큰 하락이 발생하면서 걱정이 더욱 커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보고 있는데요. 2017년과 그리고 2021년 이때 불장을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지금처럼 수많은 투자자들이 극도로 공포를 느끼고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을 털어내고 시장을 떠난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이 시작된다는 것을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 랠리 전 마지막 흔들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홀더분들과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우선 전일 급락이 나오기 전에 저희 홀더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의 추가적인 매도세가 조금 더 쌓이면서 하락이 나온다면 260원 부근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자, 260원 부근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에 나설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260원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추가 매수의 기회를 주었는데요. 저점 저항으로 손바뀜 되었다면 뚜렷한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지속된 추가 조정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의 구간은 충분한 매수 구간을 주고 난 이후로 향후 방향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잠시 관망세를 가져가야 하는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이제 막 신규로 매수하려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00원대까지의 아직 추가 조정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분별한 진입보다는 홀더분들과 마찬가지로 시장을 관망하시는 게 좋겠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불도저같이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적은 비중으로 먼저 매수하는 방어적인 스탠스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는 최우선시 되어야 하니까요. 자, 그런데 부정적인 포인트 외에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장기 상승 추세선인데요. 작년 8월경 저점을 기준으로 오늘날까지는 이렇게 저점부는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작년 연말 고점을 찍고 엄청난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졌을 때에도 6월 16일경 추세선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한 게 보이시죠? 만약 도지코인이 260원 부근 저항 돌파에 실패하면서 추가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해당 추세선 부근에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작년 연말에 쌓인 매수세를 압도하고 있는 매도세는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기관 및 세력들 또한 물량을 홀딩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결국엔 기관과 세력들 또한 매집했던 물량들을 소화시키기 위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공포에 잘 매집해왔던 물량들을 손절하고 나서 시간이 흐른 뒤에 가격이 상승한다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저 코인로그와 함께 물량 지속적으로 홀딩해 가면서 제가 추가적으로 잡아드리는 대응법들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365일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링크가 보일 텐데요. 수많은 홀더분들과 함께 어려운 시장 이겨내고 있는 커뮤니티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다 함께 시장을 이겨낸다면 분명 그 끝엔 확실한 보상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 보상을 홀더분들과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코인로그 소통방을 통해서 영상에서 담아드리지 못하는 내용들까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도지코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로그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